이게 지금부터 딱 오 년만 묵혀두면 인생을 바꿔줄 주식이라고. 첫 번째, 트윌리오, ticker 티더블유엘오. 모든 앱의 메시지와 통화를 담당하는 숨은 인프라야. 카카오톡으로 택시 기사랑 메시지 주고받지. 에어비앤비에서 집 주인이랑 통화하지. 그게 다 트윌리오야. 에이아이 챗봇 시대가 오면서 모든 앱이 대화 기능을 넣고 있어. 얘네 없으면 앱 개발이 불가능해. 두 번째, 업스타트 홀딩스, ticker 유피에스티. 에이아이로 신용평가를 혁신하는 회사야. 기존 은행들이 신용점수만 보고 대출 심사할 때 얘네는 에이아이로 천육백 개 변수를 분석해서 더 정확하게 판단해. 금리 인하되면 대출 수요 폭증하는데 에이아이 기반 정확한 심사로 시장을 장악할 거야. 세 번째, 리비안, ticker 알아이브이엔. 픽업트럭계의 테슬라야. 미국에서 픽업트럭은 국민차거든. 아마존이 배송용으로 십만 대 주문했고 상용차 시장이 정규화되면 얘네가 독점할 거야. 테슬라가 승용차라면 리비안은 상용차 시장을 장악해. 네 번째, 로블록스 코퍼레이션, ticker 알비엘엑스. Z세대의 메타버스야. 게임이 아니라 가상세계에서 만나고 놀고 창작하는 플랫폼이야. 애들이 여기서 돈도 벌어. 오 년 뒤 Z세대가 사회 주역이 되면 로블록스는 새로운 소셜 미디어가 될 거야. 다섯 번째, 메르카도리브레, ticker 엠이엘아이. 라틴 아메리카의 아마존이야. 육억 인구의 거대한 시장에서 이커머스, 결제, 물류를 독점하고 있어. 신흥국이 디지털로 넘어가는 속도는 선진국보다 훨씬 빨라. 오 년 뒤에는 라틴 아메리카 전체를 장악할 거야.